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체이스 for kakao 그랜드체이스 영웅 선택권 얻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고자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체이스 for kakao에서 가장 상위 영웅은 그랜드체이스 영웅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현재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모험과 함께 레벨업이라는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이벤트 보시게 되면 조금 헷갈리게 되어 있어요. 레벨업도 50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레벨업 보상은 별개입니다. 그래서 레벨업 하시게 되면 그 보상은 그 보상대로 받으시면 되고, 그랜드체이스 영웅 선택권을 얻는 방법은 7-9 최후의 결정 징후의 장까지 클리어를 하시게 되면 바로 획득이 가능해요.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이제 스테이지마다 이제 별 3개까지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럼 별 3개 다 퍼펙트로 해야 돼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그것도 상관없습니다. 별 1개만 받아도 되니까 7-9까지만 클리어를 하시게 되면 7-9 최후의 결정 징후의 장까지만 클리어 하시게 되면은 그랜드체이스 영웅 선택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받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선택이 나오게 되어 라스보, 지카트, 마리, 라이언, 아르메, 로나, 루퍼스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살짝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영웅을 물어보신다면 라이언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고요. 혹시라도 라이언이 있으시면 그 다음 순위로는 지크하트, 아르메, 그 다음에 루퍼스 이렇게 해서 받으시면 되고, 나머지 영웅들은 살짝 조금 애매하다는 점. 그래서 SS 등급이 아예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라이언을 추천드리고 싶고, 나는 진짜 수호형 캐릭터는 너무 싫다라고 하시면 지크하트 또는 아르메 또는 루퍼스로 가주시는 게 가장 조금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선택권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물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벤트에 이미 봐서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제가 중요한 거는 이 7-9 최후결정 증오의 장을 도대체 어떻게 깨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난이도가 높고 어렵습니다 라고 질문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관련된 덱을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제가 클리어한 덱 같은 경우에는 이 덱으로 클리어를 했어요. 듀란, 라셀, 그 다음에 소피아, 그 다음에 이 친구 이름이 세이지 이렇게 해서 이제 클리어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클리어했는데 이 클리어 당시에는 파티 전투력이 9만이었습니다. 그래서 9만으로 손컨 해가지고 클리어를 했는데 이 덱으로 깨실 거면은 좀 각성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듀란이 몸빵이 안 돼요. 듀란이 몸빵이 안 되기 때문에 아무리 힐 주고 라셀이 광역으로 빨리 잡는다고 해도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덱은 그렇게까지 추천드리지는 않고, 저는 왜 이 덱을 사용했냐면 수호형 캐릭터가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듀란만 두 마리가 나오다 보니까 아무튼간에 그랜드체이스 for kakao는 수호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덱으로 갔는데 이 덱은 말씀드렸던 대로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 제가 영웅도감을 통해서 추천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덱으로 하시게 되면은 각성을 하지 않더라도 육성에 12강에 장비만 좀 좋게 착용을 해주시면은 깨실 수가 있는데, 우선 수호용에서는 이 친구 캡틴 보어를 얻으시면 됩니다. 캡틴 보어 같은 경우에는 주변 아군을 보호를 시켜주면서 침묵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좋아요. 그래서 거의 이제 뭐 SS 등급이 없다라고 친다면 가장 원탑에 있는 수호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래서 선택권으로 우선적으로 아무튼간에 그랜드체이스 for kakao는 수호용이 필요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선택권, S 선택권 받게 되면 캡틴 보어 얻어가지고 이제 12강까지 시켜주시면 되고, 이 친구와 함께 같이 쓰면 좋은 캐릭터가 바로 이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모험에서도 좋고 부가 컨텐츠에서 상당히 좋은데, 이 친구가 돌격형이기 때문에 사실상 몸빵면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저 캡틴 보어가 주변 아군들을 보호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이제 올리비아하고 사용을 하시더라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올리비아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 올리비아 또는 뭐 다른 이제 뭐 딜러 캐릭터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올리비아도 괜찮지만 소피아도 괜찮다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가주시면 되고, 다음으로 이 테라곤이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 테라곤 스킬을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좋아요. 여기 보면 패시브가 뭐냐면 적을 처치할 때마다 스킬이 쿨 타임이 감소가 돼요. 그래서 스킬을 계속해서 쓰면서 광역으로 데미지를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몰려오는 적들을 빠르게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평가받고 있는 마법형 영웅 중에 하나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테라곤을 쓰지 않고 아까도 보셨다시피 라셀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테라곤이 이제 광역딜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더 좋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만큼 상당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이제 캡틴 보어, 그 다음에 뭐 올리비아 또는 뭐 다른 딜러, 그리고 이 이제 테라곤까지 넣어주시게 되면은 파티는 구성이 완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죠. 여기 한 명은 이제 힐러를 넣으시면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이지를 사용을 했지만 세이지만큼 인기 있는 거는 이제 사치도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뭐 힐러들은 한 명 딱 넣어서 4명으로 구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제 힐러 한 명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테라곤, 그리고 이제 올리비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캡틴보어. 캡틴보어가 상당히 제일 중요합니다. 캡틴보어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파티 한 명 모든 피해를 대신 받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침묵도 시키고, 그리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이게 진짜 좋은 거예요. 자신 주인의 파티원 받는 피해를 이제 30% 감소시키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파티원을 단단하게 보호시켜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친구만 있게 되면은, 아까 저는 이제 제덱 같은 경우에 각성을 조금 했지만 이 친구들로는 각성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저렇게 해서 클리어하는 거 봤는데 전투력이 8만인데 클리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시니까 클리어 하셔가지고 이제 그랜드체이스 영웅 선택권 얻으시면 되고, 저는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라이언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라이언 받으니까 정말로 좋더라고요. <laughs> 라이언 받으니까 뭐가 되냐면, 지금 모험은 저는 이제 파멸의 장까지 왔는데, 파멸의 장에 보시면 이제 전투력이 10만이 넘어가요. 권장 전투력이. 근데도 클리어가 됩니다. <laughs> 클리어가 되고, 가장 제가 이제 어려워했던 나중에 이제 엔드 컨텐츠 중에 하나가 이제 테루카 공성전이에요. 그랜드체이스 for kakao는 결과적으로는 장비로 나중에는 전투력을 올리게 되는데 여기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확실히 라이언이 있으니까 이것 또한 좀 쉽게 깨더라고요. 이거 관련돼서는 나중에 또 공략을 해드릴 테니까요. 그때 봐주시면 되겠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랜드체이스 for kakao 이제 선택권 얻는 방법 그리고 관련된 덱까지 이야기해드렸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연주하는 빗물소리는 어떤 악기보다 아름다운 소리를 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